<laughs> 갑자기 어, 개미가 나타나서 놀랬어. 아니 그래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다고. 오늘 제로 눈이 <laughs> 잠깐. 어머 제로 눈이 어머 제로야 미안해 괜찮아? 제로야 어떡해 너무 나오지 마. Oh my god. <laughs> 제로는 깔끔하게 퇴근시키도록 할게요. 자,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언니 진짜 예쁘다.
오류 났어 오류.
언니 진짜 예쁘다.
오류가 잔뜩 났네? 아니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어? 한, 하, 얘기를 하다가 자꾸 끊기네. 암튼 그래가지고 이십 분밖에 안 했다고? <laughs> 자, 어쨌든 아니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오늘 방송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방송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방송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밴드 갖다 주러 가고. 아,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혼자서 노래를 부르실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음. 저 소리를 어떻게 하고 갈까요? 아니면 근데 지금 무대 해체하느라 그러나 봐. 근데 어 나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어 그냥 뭐 이렇게 들어가자. 어. 에, 뭐 그럼 그렇죠. 요즘 뭐 예. 전 솔직한 걸 좋아하니까요. 예. 해. 아니 그래가지고 질문이 뭐였죠? <laughs> 잘 있었어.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씨이오가 됐다고. 아니 그래가지고 어... 이게 대화예요. 저희 저희의 그 언어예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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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와줄 생각을 했어요?
너 이거 한다길래 아, 뭐, 알고는 있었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어.
아 조금 음.
지루해? 재미없어?
어, 대신 말해줘서 고마워.
어허.
Hello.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몇 도라고요?
사십 도. 사십 도.
이 계절에 이렇게 일하고 싶어요?
나도 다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머 윤우 집에 가. 어머 어머 윤우 집에 가.
집에 가게 생겼어요. 어머니. 어머니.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요리를 어디 출전해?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서연이 잘했어? 잘하고 왔어?
힘들었어.
힘들었어. 고생했다. 그래가지고 <laughs> 제로 영어 공부하냐고요? 그, 그게 무슨 질문이에요? 그게? <laughs> 제로한테 영어로 개인기를 뭐 sit 뭐 이런 거 핸드 어? 이거 얻어 걸린 건가? 핸드 모르네. 영어 아직 모르네. 핸드? 어? 했다. 네, 저희 제로 이 개국어 가능하네요. <laughs> 아, 머리카락에 붙었네요. 젠장. 이번 팩은 실패한 걸로 뭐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아닌 것 같아. 머리에 다 붙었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여기 내 구렛나루에 지금 다 붙었네. 저런. 벌써 삼십 분이야? 이게 말이 돼? 실화야? It's real? 아니 무슨 시간이 이렇게 후딱 가? 나 이거 한 시간 끝나면 나 껐다 다시 시작한다? 인스타 정말. 암튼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니? 언니 포항 언제 와? 기다리고 있어 내가. 오긴 올 거지? 포항? 포항? 포항에 언제 갔었나? 언제 가고 안 갔지? 포항? 진짜 너무 너무 미안한데 포항 제철밖에 생각 안 나요. 미안해. <laughs> 암튼 그래가지고 요즘 관심사 얘기하고 있었죠. 오늘도 아주 쿨하게. 드립 너무 재미없어요. 내가 지금 너 보라고 드립하니 지금? 응? 지금 내가 드립인, 지금 이게 드립이니 지금 이게? 어? 웃긴다 얘. 타투에 대해 얘기하고 있구만. 암튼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